드디어 나가는구나. 예, 이제 출고. 유니캠프에서 만들었다가 리모델링 하는 거, 차. 예, 잘 타셔야 하는데. <laughs> 잘 가시네. 어허. 사장님 어디서 오셨어요?
대전이요?
대전이요?
네.
아, 저거 몇 년식이요?
2014년식.
2014년?
네.
아, 그래요. 제가 견적 저 봐드릴게요. 예. 사장님도 출고. 손님 엄청 많이 왔는데 <laughs> 다 어디 계신 거예요? 이야, 이거 스타리아네, 스타리아. 야, 비 진짜 오랜만에 비 온다. 이거는 오늘 입고된 차인데, 여기 저 박아서 여기랑, 예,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한 판 쭉, 여기도 한 판 쭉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쭉. 예, 잘 보이시죠? 예, 그 손님이 차를 갖고 오셨는데, 대전에서 오셨네. 서사장님이라고. 이천 서씨랍니다. <laughs> 저보고 어디 서씨냐고 물어보시더라고. 그래서 저는 달성 서씨입니다. 만사공파 38대 손이요, 지가. 아이고, 안녕들 하십니까, 형님들. 저 식사 시간이 돼가지고. 사장님 식사! 식사를 하셔야 되는데. 식사, 저희 식사 좀 할게요.
예.
예, 예. 오늘 부득이 비가 와서 손님 가셨어. 아, 따님이 데리러 오셨어. 완전. 아, 수저. 거기 수저 갖고 가셔? 예. 닭광. 이거 닭광 하나 오고. 예. 좀 챙겨서.
아유, 징그럽게 달려.
점프력도 대단해. 사장님 퇴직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뒤에 오라 오라 오라. 예. 사장님이 정년을 하시고 퇴직을 하신대. 내일 모레. 야, 아, 이 비가 오는데. 아유, 참 정년을 하시니 얼마나 좋으실게요. 정년하고 오시는 분들 보면 인생의 스토리가 끝도 없습니다. 며칠을 풀어놓고 얘기를 해도 이야기 보따리가 끝이 없어요. 예. 이제 즐거운 여생, 남은 여생 즐겁게 사셔야 되는데, 정년을 하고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뭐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절단 나는 겨. 건강검진부터 받아보고 오라 그래요.